안녕하세요, 칠뽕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요, 얼마 전 저희 가게에 있었던 일입니다. 가게에 저희 한 거의 마감쯤에 어떤 한 중년의 아저씨가 오셨어요. 알고 보니까 뭐 아시는 분과 같이 한번 왔었던 분이시긴 한데 젊은 친구들한테 뭐 약간의 조언을 얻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고민은 그거였어요. 지금 고3인 아들이 있는데 굉장히 고민 중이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운을 뗐습니다. 핵심은 고3 아들은 학교를 굳이 가고 싶지 않아 하고, 근데 아버지는 그래도 요즘 시대에는 대학교는 꼭 뭐 한 번은 나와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고민했는데, 저와 그 다음에 같이 일하는 그 다른 친구, 요리하는 친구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해줬습니다. 근데 보면서 굉장히 슬펐어요. 사실 요즘에는 저는 이제 30인데 10년 전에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만 해도 대학은 정말로 거의 필수? 지금 생각해보면 아니지만 좀 저도 약간은 후회하고 있지만 이제는 필수가 아닌 상황이 되었죠. 그때 당시엔 필수라서, 그리고 저도 저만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대학에 가는 거는 무조건 찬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돌이켜보고 현 시대에서는 굳이 대학을 들어가지 않아도 충분하다. 그리고 들어가지 않고도 뭔가를 배우고 싶다면 배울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충분히 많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해줬죠. 내 아버지께서는 그 친구, 그 이번 얘기하러 온 아버지, 그 삼촌께서는 자기 고집을 전혀, 전혀 내려놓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꼭 대학 가야 되지 않나. 대학 그 졸업증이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어야 요즘 세상을 살아가기 쉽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계속 그 얘기만 반복을 했습니다. 아마도 그때 저희 아버지 그 삼촌뻘 시대에서는 대학교를 못 갔던 게 아마도 한이 되었기도 했겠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근데 그 아들 이야기를 좀 해보시라고 조금 부추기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들이 굉장히 훌륭한 아들이더라고요. 아버지한테 내가 대학교 가서 졸업하고 나서 일을 할 건데 굳이 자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대학교 등록금을 낼 돈이면 굳이 내가 그 돈을 내면서 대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할 필요도 없이 차라리 바로 난 사회생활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거 보면 저랑 그 같이 일하는 친구는 굉장히 놀랐어요. 사실 지금 고3인 친구들 중에 집안 환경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을 뿐더러 자기의 어떤 약간이나마 확고하진 않지만 약간의 자기만의 목표를 갖고 있는 게 굉장히 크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아들 칭찬하면서 그 삼촌한테 조금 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삼촌께서 술에 거하게 취하셔서 그냥 이제 집에 귀가하긴 하셨는데 많이 안타깝습니다. 물론 제 친동생도 저랑 대략 9살 정도, 8살 차이가 나서 이제 22살이고 군대 전역했고 이제 현재 그 집안 일을 도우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저는 기특하게 제 동생은 대학교를 복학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고 돈을 벌겠다고 얘기를 한 게 너무 기특했어요. 하지만 걱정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 왜냐하면 대학교 생활의 어떤 그런 로망 그리고 인맥관계도 형성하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기본적인 교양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기도 한데, 그래도 그나마 그 부분은 제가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했다, 잘 결정했다 하고 도닥여 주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꾸준히 케어를 하면서 제 동생이 어떤 식으로 성장하면 좋을지 계속 고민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요즘 고3을 둔 아버지의 고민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지금 현재 아버지 그 삼촌네가 계시는 그때 당시에 20살에, 그때 당시 20살 때의 시대상과 지금 현재 2019년도의 시대상은 굉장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런 말도 있었죠. 예전 시대에는 손만 들면 공무원하는 시대가 있었다. 현재 뭐 5, 6급 하시는 공무원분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하셨다고 제가 대학생 시절에 친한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던 시절이 있던 반면에 요즘에는 공무원이 되려면 공무원 시험을 뭐 1, 2년간 공부를 하고 시험에 합격해야 겨우겨우 공무원 할 수 있는 시절이 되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때 시대와 지금 시대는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옛날 시대에 돈 벌 수 있는 수단과 현재 시대에서 돈 벌 수 있는 시대 그런 어떤 수단은 굉장히 차이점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딱 한 번이라도 아들을 믿어주시고 아들이 아닌 자녀, 그 딸이라도 믿어주시고 그들의 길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썰도 조금은 있긴 한데 이 썰은 나중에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라온 환경의 차이가 많기 때문에 적어도 20년, 30년은 나지 않겠어요? 그 정도 나기 때문에 서로 속 굉장히 까내고 속 편안하게 서로의 마음을 알려주는 그런 대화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아들도 그런 걸, 아들, 딸도 그런 시간을 바랄 거고, 사실 부모님만 따로 걱정하는 것보다 자녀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생각은 무엇인지, 그들이 원하는 목표, 그들이 원하는 바가 뭔지도 한번 물어보면 자녀들도 굉장히 좋아할 거고 부모님도 한시름 걱정 놓을 겁니다. 아, 얘가 이제 고등학생이 아니라 이제 성인을 앞둔 나이에서 요런 정도의 성숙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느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무쪼록 고3 자녀를 둔 부모님께서는 서로 잘 이야기해 보시고 그들의 심리적인 장벽을 허물어뜨리길 바라겠습니다. 인간은 나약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고3 자녀들도 그들도 충분히 열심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부모님, 가족의 응원이 뒷받쳐줘야 그들의 더 발판을 마련하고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부터 영상은 이렇게 좀 간략하게 편집 없이 바로바로 생각나는 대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